자, 삼십팔 번에 어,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According to top nutrient experts. 그러니까 잘 나가는 영양 전문가에 따르면이란 말에 이 top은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주제란 얘기예요. 그렇지 않니? 그러니까 이 필자가 인정하는 최고 권위자, 나하고 생각이 똑같은 최고 권위자의 연구 논문이나 말을 인용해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이 글의 주제를 강조하고 있는 거라 얘가 하는 말이 맞는 거라 얘는 만약에 모의고사 수업이라면 good이라고 써야 되는 거예요, 원래. 이 잘 나가는 전문가가 most nutrients, 이때 대부분의 영양소들은 nutrient는 이엔티가 행위자라서 영양분, 영양소 이런 거예요. 이거 뭐라고 되어 있냐? 영양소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런 요소란 뜻이에요. 행위자니까. 그런 것들 대부분의 영양소들은 아 better absorbed 수동태예요. 얘하고 봐봐. 얘하고 얘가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absorbed and used니까 여기는 지금 are가 생략되어 있는 거라고 봐야 되죠. 흡수되어지고 사용되어진다. 몸에 의해서. When 관계 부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접속사야. 뭐뭐 할 때. 이건 접속사 부활 분사 구문이네요. 뭐. From a whole food instead of a supplement에서 supplement가 워낙에 자주 나와서 웬만하면 T를 하고 싶은데 빨간색 칠하고 싶은데 너무 자주 나올 것 같아서 안 했더니만 역시나 너무 마, 많이 나오죠. 얘는 보충제, 원래 보충이란 뜻이야. 보충제라고 하는 말도 supplement예요. 얘는 보충이란 말인데 complement랑 같은 거라고. 여기 어디 있을걸? 또 쓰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내가? 에, I 쓰면 안 되죠. E 써야죠. Complement. C, C O M P L I가 되면 뭐니? 그건 칭찬이에요. 했어요. 능률에서 다. 얘하고 얘가 고맙게도 둘 다 얘가 이다. 얘도 이고 얘도 이다. 아, 이렇게 했는데 시험에 나오는데 틀리면 진짜 확 어디 그 일, 그런 것 때문에 일부러 여기 마그네슘, calcium, magnesium 여기 나올걸요? magnesium 나올걸요? 이런 어디다가 지금 너무 큰 걸 들이댔나? 그러니까 얘들이 있는데 얘들이 dietary, 그러니까 식용으로 supplement 보조제란 말이죠. 먹는 거라는 거죠. 뭐 그런 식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consumed 해가지고 when consumed는 저뿐이니까 빨간색 돼 있잖아요. 얘는 뭐가 생략돼 있는 거야?
They are 누구야 그들은? Nutrients죠. They are를 써야죠. 그것들이 소비되어지는 거잖아. 사람들이 소비하는 게 아니라 소- 사람들이 아니라 they는 이때 they는 most nutrients란 말이야. They are. 그러니까 supplement로 하는 거 대신에 통 음식으로부터 소비되어 됐을 때 몸에 더 잘 흡수된다고. Better. 더 잘 흡수된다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영양소는 비타민 C. 그러니까 알약 비타민 C를 먹지 말고 게, 뭐야 뭐야 뭐냐 달걀 달걀 뭐야 그게 귤 귤이란 말이 왜 생각이 안 나지? 배가 고픈가 봐요. 아우 정신없어. 자, 그래서요. They are from, 어, consumed from a whole. 그러니까 음식으로 먹어라, 약으로 먹지 마라. 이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알약으로 먹어가지고 좋을 게 아니라 흡수가 다 안 된대요. 대부분 그냥 배설된대요. 그러나 삽 쓰시고요. 별로 쓸 거 없대요. 삽 쓰시고요. Many people feel the need. 이러한 필요를 느낀대요. to형이에요, 이거. 이렇게. 뭐 할 필요를 느낀 거야? 약을 먹어야지. 가루약을, 파우더는 가루약이야, 얘들아. Supplements, 보충제를 먹어야지. 라고 생각합니다. 공부하라는 거 확인하려고. In an attempt는 뭐야? 뭐 하려는 시도에서. 이게 뭐 대단한 말은 아닌데, 아, 저건 아니야. 빨간색 할 건 아니고. In an attempt. 이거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해도 되는 거 아니냐? 뭐뭐 하는 시도에서. 뭐 하는 시도에서? 그러니까 nutrients를 흡수하려는 시도에서 and fill the gaps. 그 갭들을, 그러니까 영양 결핍이라는 거죠, 이게. 말하자면 the deficiency deficiency가 결핍이잖아요. Sufficiency, deficiency 했어야 니네 이거. 에프아이씨가 두고요. D가 아래잖아요. 어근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에이즈 같은 거 할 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쨌든 어떠한 개, 그러니까 갭인데 틈이죠. 그거를 채우고 to가 생각된 거죠. Obtain은 뭐야? 얻다야, 얻다. 그러니까 얘는 거의 그건 하지 말고요. 얻다라고 쓰고 슬래시하고 무슨 뭐 에, sustain 같은 거 쓸까요? 그냥 좀 동떨어진 말로 써요. 얘는 뭐야?
지속.
지탱하다 또는 sustainable.
지속.
유, 유지, 그 지속 가능 이런 거 하는 거잖아요. tain 정리했잖아, handout 다.
갑시다. In their diet. 그들의 식사에서 그러한 틈도 메꾸고 nutrient도 하기 그러한 의도에서. 그러니까 식사에 뭐가 있다는 거 지금? 식사에 그러니까 nutrients가 부족하고 갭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뭐가요? 자기네 식사에 nutrients가 부족해. 자기네 식사에 뭔가 부족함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 nutrients들을 그렇게 해도 되고 얘는 꼭 동괄호를 여기서 닫아도 되네. 얘들아, 요거 XP 하시고요. 이렇게 해도 당- 상관이 없네요. 요를 하나의 의미 단위로 봐도 되네요. 요렇게 뭐 하자는 거냐면 얘가 이 저- 전명구가 얘한테만 속한다고요. 그러면 여기에 꺽쇠 닫고 여기서 동괄호 닫아야 돼. 요 동괄호가 사라져야 돼요. 복잡하죠? 다시 써줄게요. 요 부분 다시 써줄게요. 별건 아니야. 큰 건 아니야. To obtain nutrients, 사진 정리 있잖아. And to fill the gaps in their diet 이렇게 돼 있는데요. 딴 건 아니고 얘가 to형인데 이렇게 to형이 되는데 얘가 nutrients를 확보하고 또 하나가 to fill the gaps in the diet까지가 하나의 의미단이라는 얘기예요. 뭐 쉽게 얘기하면 이거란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끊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식사에 부족함이 있어. 내가 먹는 게 너무 요즘에 야채만 먹어. 육류 무슨 비타민이 있다면 그걸 부족하고 어, 그걸 채우겠다 뭐 이런 식이고 영양소를 얻겠다는 얘기니까 in their diet 안에 영양소를 얻겠다 그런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게 시험에 어떻게 나오나요? 아니, 시험에 나올 수 없어요. 그거는 의미 없는 말이고요. 얘 문법성이 지금 잘못됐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갭은 다이어트 안에 자기네 식사 안에 있는 거야. 다이어트는 굶는 게 아니야. We hope these will give us more energy. 이때 these는 nutrients가 계속 나오는 거죠. 우리는 이 애들이 채워줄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더 많은 에너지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will prevent, will 찢어서 쓰고요.
Will prevent us from이니까 얘가 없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얘는 별표야. T인가요? 아, 이거 T를 하니. 없으면 안 된다고. 뭘 막아줘? 우리가 뭐 하는 걸 막아줘? Catching a cold in the winter. 이게 없으면 우리를 계속, 아니, 말 자체가 안 돼요. From이 꼭 있어야 돼요. 이제 keep이 되면 딱 시험 문제가 딱 나오는데 그건 안 되고요. 이때 prevent랑 같은 애들이 뭐가 있느냐? 바꾸겠죠, 니네 학교 선생님이. 확 갖다 그어서 뭐 stop, keep, inhibit, prohibit, ban, bar 뭐 이런 것도 이 정도면 되지 않나? 이런 것들 다음에 from이 나오면 이게 막다라고요. 아니, 다 마더텅에서 하는 거 아니야? 일과에서 하는 거죠, 이거. 사전정리 하세요. T 할 테니까. 가자. 그래서 우리는 이 nutrients가 우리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주고 우리를 막아줄 거예요. 감기 걸리는 거로부터. 그리고 이제 접속사가 나온 거죠. Will improve, 향상시킬 거야. 우리의 피부와 머리카락을. P라고 쓴 거예요. P. 병렬 구조. 가자. 웬만큼 쓰고 사진 정리가 있잖아요. 그러나 실제로는 the large majority of supplements, 이건 부표예요. Majority, minority, a lot, lots, all, most, total. 그것들이 첫 번째 줄에 있는 부표 아니야. 대부분이란 뜻이잖아요. 설마 이거를 minority 쓰겠니? 아유. 얘는 소수고 얘는 다수고. 아주 많은 다수의 이 보충제들이, 얘가 주어니까 are를 써야 돼. is 쓰면 안 돼요. 설명 들어, 얘들아. 필기는 천천히 하고 웬만한 것만 하고 설명 들어. 집에 가서 바로 해. 그 대신에 이 보충제들이 artificial, 인공적이고, 아, 이런 건 좀 natural 이런 거 쓰는 건 좀 허접하지만 좀 대부분 인공적이고 may not even be completely absorbed by, 완전히 흡수되지도 심지어 않아요. by your body에. 어, 귤을 먹으면 거기 있는 비타민씨가 싹 몸에 흡수되는데 비타민씨 약을 먹어서는 흡수가 안 된다는 거야. 대부분 배설. 예를 들면 내가 나오는 거에 이제 사 번이 답이니까 위로 갑시다. 흡수되지도 않아요. Worse, 흡수도 안 되는 나쁜 점이 나온 다음에 더 나쁜 점이 나온 거 아니야. Some are contaminated with, 뭐뭐로 오염되다예요. With까지 해서 뭐뭐로 오염되다잖아요. 뭐로 오염될 때 other substances, 다른 물질들 and contain, 그리고 가지고 있대요. Ingredient, 어떤 요소들, 재료들, 원료들 not listed on the label. 과거분사 여기 뭐가 쓰였다는 거야? 수동태잖아. Which are, 그러니까 수동이잖아. 얘 수. 목록에도 없어요. 이 레이블에 보면 뭐가 있게요 이러면서 써놨단 말이야. 이 목록이 있단 말이야. 여기에 뭐가 있냐면 말이야. 이렇게 써 있는데 여기에 있지도 않은 이상한 물질이 들어있, 들어있는 거야. 레이블이 이제 그거니까. 라벨 아니야, 레이블이야. 그러니까 이상한 물질이 뭐가 있는데 그게 나와야죠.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단다. A recent investigative report에 따르면 found heavy metal. 오, 음악의 한 종류죠, heavy metal. 그게 아니라 이거는 중금속이야, 중금속. 누가 중금속 먹으려고 약을 먹니? In forty percent of one hundred thirty-four brands of protein powder. 단백질 파우더, 단백질 가루약에 백삼십삼 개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 사십 퍼센트 절반 가까이가 진짜 중금속이 들어. 그걸 왜 먹냐? 돈 주고. 이건 체내에 남아서 빠져나가지도 않아서 자기 이세한테 넘겨가는 거 아니야? 왜 그 짓을 해? 돈 주고. On the market에 파는 것 중에 그런 짓거리 하는 애들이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With little control and regulation. Regulation은 뭐야? 규정이잖아, 규정. Regularity는 뭐야? 아, 겨울방학 때 안 했냐, 이거? 규칙성 아니야? 아, 올 겨울방학 때 이제 해야 되죠. 수첩 정리 같은 거 할 때 다. Regular에서 나온 거 아니야? Regulation하고 regularity. 이런 거 외우라고 했던 거 아니니? 그러니까 little control regulation의 little은 시험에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시연아? 어? 아, few는 아니고 여기 이제 뭐 few도 되지만 few보다 더 이거 나오면 눈치채겠어, 이거? 이런 거 비슷한 거 별로 틀린 거 같지 않은데 뭐 나와야 돼? 뭐 여진아, little 말고 뭐 쓰면 틀리냐고, 가은아. A little 쓰면 틀리죠. 얘하고 얘가 뭐 다른가요? 얘는 뭐야? 거의 없다니까. 아니, 아무도 통제를 안 해. 법이 없어. 야, 이거 모의고사에 little 하면 no라고 하지 않냐? 내가 그런 거 했었지. 이거 없다는 얘기잖아요. 통제가 없어요. 법이 없어요. 이거 뭐야? 조금 있는데 그래서 통제를 하는 것 같다. 이거 아니잖아, 지금. 통제하는 놈이 없어가지고 무슨 문제가 벌어지는 거야, 지금.
어가 없다니까요. 규제가 없어요. 다른 말로 이게 더 적절하지 않냐? Restriction? 왜가 규제잖아. 못하게 하는, 이게 못하게 하다 아니냐? 니은 기역 handout에? 이게 없는 거 때문에 taking supplements 먹는 것이 설마 이거 에이 이거 얘하고 얘 이렇게 하지, 에이 이거 너무 쉽다 이거 에이. 보충제를 먹는 것은 도박이래. 어, 나도 먹었는데 이거 마그네슘. 아연. 아, 큰일 났네. Often costly. 비싼이 아니야 이건 얘들아. 얘는 비싼이 아니고 대가, 그, 너 큰 대가를 치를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돈 주고 사는 어, 비싼 건 비싼 거 주고 사야죠. 돈을 주고 사야죠. 근데 이거는 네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알아? 네가 한 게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그 짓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까지 하면은 뭐 딱히 대단한 건 없고요. 빨간색 돼 있는 거 위주로 보시면서 삽들이 좀 보이네요. 그러니까 보충제보다는 어, 직접 음식으로 소비해라. 뭐 이런 거네요.